안녕하세요. 내차처럼의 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의 320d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뽑은 2019년에 제일 안전한 차로 선정되었어요. 수입 디젤 차량 중에서 가장 힘이 좋은 차량인데요. 일단 F30 모델과는 다르게 이렇게 새롭게 확 바뀐 풀 체인지 디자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기본은 그대로 모든 게 다 바뀐 신선한 스포츠 세단이네요. 가격 설명드릴게요. 내차처럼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 가격은 4,120만 원입니다. 저희 내차처럼은 최소한의 마진으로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이 차량 스펙 알려드릴게요. 배기량은 1995cc, 4기통 twin power 터보 사용했고요. 이륜구동 자동 8단, 최대 출력 190마력, 최대 토크는 40.8, 제로백 6.8초, 복합연비는 14.3km입니다. 2019년식 8월 등록인 차량이고요. 한 분께서 관리해 주셨던 1인 신조, 주행거리는 17,915km, 색상은 깔끔한 흰색 바디 알파인 화이트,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짧게 엔진룸 확인시켜드리고 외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MW의 주력 엔진인 20D 엔진 중앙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누유나 하자 부분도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차량을 깔끔하게 관리하신 흔적이 보이네요. 외관 같이 살펴보실게요. 한눈에 봐도 이거는 3시리즈다라는 기본 틀은 남겨두고 풀 체인지를 한 G20 모델인데요. 큰 틀은 유지하면서 디테일에 많은 변화를 추구한 것 같네요. 그릴은 kidney 그릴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은 막혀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처럼 정차 중이거나 저속에서는 막혀있고 고속주행에서는 엔진의 온도나 차량의 속도에 따라서 그릴이 오픈됩니다. LED 헤드램프 이 부분도 이 밑부분에 엣지를 줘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이쪽도 T자가 누워있는 듯한 안개등 포인트도 센스가 남다르네요. 타이어 살펴보실게요. 17인치 런플랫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 컬러와 크롬 컬러가 적절하게 배치하고 있어서 세련미가 돋보이네요. 타이어는 피렐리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트레드는 약 60% 정도 남아있네요. 휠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에 보여지고 있고요. 휠이나 타이어 내장 모두 짱짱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보시면 라인들이 되게 입체적이고 볼륨감 있게 생겼어요. 컴팩트 세단이지만 짧은 overhang 디자인으로 차량이 조금 더 커 보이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루프 라인이 트렁크 쪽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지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측면부에는 도장 상태도 눈에 띄는 스크래치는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문도 키의 조작 없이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편의성도 좋은 차량입니다. 후면부도 같이 살펴보실게요. 역시나 전면부 디자인처럼 세련된 느낌이 드는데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리어 램프, 굉장히 입체적으로 디테일이 묻어나오는 것 같네요. 머플러도 듀얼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어서 스포티한 모습 보여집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또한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전체적으로 넉넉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폴딩 기능도 추가되어서 더욱더 넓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실내 컨디션 역시 외관과 동일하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가죽 시트 역시 뜯어짐이나 찢김도 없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는 오염에 강한 센사텍 가죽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어서 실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돋보이는 이 반짝거리고 멋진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3시리즈의 기본 모델이지만 정말 옵션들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기 장착되어 있고요. 높이 조절도 가능하시고 키로수뿐만 아니라 정보 활성화도 가능하십니다. 계기판 같이 보실게요. 12.3인치 full LCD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네요. 주행거리는 17,915km 확인되시네요. 스티어링 가죽 핸들 역시 예쁘고 그립감도 좋은 것 같네요. 왼쪽으로 보시면 여기 반자율 주행 관련 버튼 있으시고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면 미디어 조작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버튼식으로 라이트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문제없이 잘 작동되네요. 룸미러 옆에는 이렇게 정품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실내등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그라데이션이랑 LED도 들어가 있는데 지금 조금 밝아가지고 사진은 띄워드릴게요. 정말 세세하게 이렇게 디테일에 많이 신경을 쓴 모델 같아요. 하이패스는 이렇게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로 넘어가 볼게요. 계기판과 비슷한 크기의 디스플레이로 계기판과 이렇게 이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실내를 더욱더 넓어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터치도 당연히 다 가능하시고요. 설정, 미디어, 차량 상태 등등 내비게이션 조작도 전부 화면에서 가능하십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에 엄청난 옵션인 파킹 어시스턴트 기능 이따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이어서 에어컨, 히터 조작도 이렇게 문제없이 작동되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도 3단계로 문제없이 작동됩니다. 밑에 오디오 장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누르면 무선 충전 장치, 컵홀더 공간이 이렇게 뿅 하고 나옵니다. 스타트 버튼이 이렇게 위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세 가지 주행 모드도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네요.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 보여집니다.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터치로도 가능하시지만요. 이렇게 조작도 여기서 가능하십니다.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베이스가 71mm나 길어졌어요. 광고에도 엄청나게 자랑을 했었죠. 그 길어진 게 이 무릎 부분, 이렇게 여기가 넓어진 것 같아요. 등받이 각도도 서 있지 않고 이렇게 조금 누워있는 느낌입니다. 장거리 갈 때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Ambient light는 뒤쪽에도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2열에서도 공조장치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이렇게 버튼들이 있고요. On off도 할 수 있고 온도 조절도 할 수 있고 송풍 방향도 조절할 수 있네요. USB 포트도 두 개로 적용되어서 옆자리의 분과 싸우지 않고 휴대폰을 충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린 후진 보조장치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서 스탑. 여기서 후진기 한번 다시 넣어볼게요. 그리고 손을 떼고 후진 보조장치를 클릭을 하시면 갑니다. 대박이죠? 진짜 대박입니다. 자기가 알아서 가요. 다 왔습니다.
이렇게 실내까지 전체적으로 살펴봤고요. 이제 시운전하러 나와봤습니다. 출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살짝 밟아보겠습니다.
출력적으로 나갈 때도 디젤 엔진만의 파워풀한 토크감도 느껴지네요. 다음은 브레이크 테스트 해볼게요. 브레이크 잡을 때도 차체 핸들 떨림 없고 확실한 브레이크 성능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BMW 320d 차량 설명드렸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19년식 8월 등록인 차량이고요. 한 분께서 관리해주셨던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7,915km로 성능 올 양호입니다. 내차처럼 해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 가격은 4,120만원으로 신차 가격은 5,320만원, 감가 형성은 약 1,300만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구매 문의는 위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전국 어디든 탁송거래 가능하시고요. 전액 전부 할부도 가능하십니다.